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질랜드 천연 에너지를 담은 케이나인 부스터를 소개할게요. 케이나인 캣 양고기 그린 트라이프 부스터는 반려묘를 위한 최상의 천연 보조제입니다. 뉴질랜드에서 자연 방목되어 자라난 양은 자연의 천연 에너지를 담은 최고의 원재료인데요. 이런 양의 위를 그대로 냉동 건조하였습니다. 냉동 건조 방식이 대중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이유는 높은 제조 비용 때문인데요. 케이나인은 최상의 원재료를 최상의 품질로 제조하기 위해 냉동 건조 기법을 사용합니다. 수술 전후, 출산 전후, 질병 치료 후 원기 회복과 운동 후 기력 회복에 특별히 좋습니다. 케이나인 그린 트라이프의 특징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 풍부한 소화효소와 미생물 생균제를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높은 단백질 함량을 자랑합니다. 세 번째, tripe의 강한 냄새로 반려묘의 미각을 사로잡았습니다. 네 번째, 곡물, 글루텐, 인공방부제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뉴질랜드 실버 펀 마크를 획득하였습니다. 케이나인 그린 트라이프는 사료에 토핑으로 올리거나 그대로 부숴서 간식으로 급여 가능합니다. 삼 개월 이상 고양이에게 체중에 맞게 급여해주세요. 고양이를 위한 케이나인 그린 트라이프 부스터가 궁금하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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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sanxia 점 씨오 점 케이알 산시아코리아 홈페이지를 찾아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케이나인 그린 트라이프가 궁금하다면.